오늘의 여행 시간. 네, 오늘은 주식 얘기 말고 여행 얘기 좀 해달라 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나이키 사고 난 다음부터는 별로 주식은 할 얘기도 없어. 그렇지 않아요? 네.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 마음 편하시죠, 좀. 예. 테슬라 같은 거 할 때는 막 진짜 하루하루가 막 스펙타클 하잖아요. 막 그냥 와, 딱, 와, 이러잖아요. 막 아, 딱 정신이 없고. <laughs> 나이키는 사실 그런 게 별로 없고 그냥 운동화 신고 뛰시면 돼요. 저 오늘 알파플라이, 알파플라이 쓰리라고 그 삼십삼만 원짜리 모델 있어요. 원래 마라톤 하는데 나 같은 사람 쳐 하면은 매장 직원들이 원, 그, 그럼 뭐하러 사시려고 그러냐고 그렇게, 그렇게 쳐다봐가지고. <laughs> 근데 그냥 제가 샀습니다. 발목. 근데 발목 부상을 되게 조심해야 돼. 왜냐면 걔가 발목도 천천 원 돼가지고 엄청 가벼워. 그러니까 무게를 주려고 이렇게 만들어놨더라고요. 근데 발목이 쉽게 꺾일 수 있어요. 그래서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저는 일부러 포장 잘 된 데만 이렇게 살짝 뛰니까 십 분만. 오늘 아침에도 십 분 알파플라이 쓰리 신고 뛰어봤더니 진짜 하늘 날아가더라고. 와, 미쳤어, 이거는. 이거 미쳤어. 이거. 세상에 이렇게 좋은 게 있나? 아니, 이거 뛰고 달리면, 와, 이건 정말 반칙이야, 이거. 예. 옛날에 마라톤 선수들 기록이 단축된 게 나는 선수들이 잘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신발이 좋아져서 이 기록들이 단축이 되는 거네, 보니까. 어, 엄청나겠네, 효과가. 예. 약간 나이키 알파플라이 쓰리는 진짜 끝판왕, 끝판왕이더라, 이거. 예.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예. 근데 이게 무슨 뭐 오백 킬로미터인가? 뭐 이백오십 킬로미터인가 밖에 수명이 안 된대요. 어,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마라톤 하는 사람들은 뭐 다섯 번, 열 번 뛰면 땡이야. 어, 그런 녀석이더라고요. 하여간, 그거 오늘, 오늘은 지금 보메로 십팔 신고 왔습니다. 일상화로는 저는 보메로 십팔 신어요. 이게 너무 좋아. 보메로 십팔은 진짜 내 생각에 편안한 신발에 있어서는 끝판왕이에요. 얘가. 이거, 이거 이길 놈이 없어. 제가 항상 얘기했는데 본디 나인 가서 게임도 안 된다니까, 이거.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너 신어봤잖아. 비교가 안 돼요. 압도적입니다. 압도적. 특히 부모님도 사주세요. 아니면 좀, 아니면 한 사십 대 후반부터는 이거 신어주시는 게 안전해요. 예. 제가 또 여행하던 것도 사진 또 알려드리려고 해서, 제가 원래 여행을 정말로 많이 다니는 사람입니다. 예. 전 골프도 안 쳐요. 골프도 안 치는데 대신에 뭐 여행은 엄청나게 많이 다녀요. 예. 나만큼 많이 다니는 인간이 별로 없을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떻게 갔냐면은 이제 파주에 가면 반구정이라고 해가지고 되게 유명한 또 장어집이 있잖아요. 근데 아, 이름이 또 잘 헷갈리네. 이게 비슷비슷해가지고. 그 되게 그 반구정이라는 황희정승 유적지 옆에 있는 기업형, 어, 어마어마해. 거기 뭐 일 년 매출이 뭐 삼백억인가 사백억인가 하는 그런 데가 있어요. 근데 거기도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데, 어, 경치 풍경이나 아니면 조금 얘기하기 좋은 데는 조금 아담한 데가 있어요. 기업형 아닌데. 그, 그 임진강 나루터인가? 그, 그 굴다리 지나가서 가야 되는 데 있어. 그 반구정 나루터집 지나가는 거기 직전에. 그래서 거기를 제가 좋아하는데, 거기 가면은 이제 장어가 얼마였지? 특대가 있어요. 특대. 특대 사이즈가 일 인분에 얼마? 일 인분에 오만 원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오만 원인가 칠만 원인가 뭐 했던 것 같은데.
대표회장이 그분이 여기.
어, 잠깐만. 어. 네, 위고비 우여곡절 끝에 결국 우리 직원 때문에 제가 하기로 해가지고 피검사하고 좀 이런 게 할 게 되게 많더라고요. 피검사 오늘 업체하고 또 막 오라고 해가지고 지금 그 사이에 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음. 아까 여행 갔다 온 얘기나 좀 할까요? 네, 나이키 솔직히 주식 할 얘기도 없어, 그죠? 네. 달리기 얘기, 알파플라이 쓰리 얘기했으면 충분한 거고. 이거, 음, 알파플라이 쓰리는 발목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길 되게 좋은 데서만 뛰셔야 돼요. 큰일 나요, 그거. 네. 그거는 얘기하고 싶고. 뭐 있지? 아, 참, 여행. 그 제가 찾아봤더니 이름 갑자기 이제, 아, 반구정 임진강 나루. 거기가 풍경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방, 룸으로 돼 있어가지고 얘기하기도 편하고, 그래. 내가 그 사진 그 보여드린 거, 첫 번째 사진. 네, 그게 이제 바깥에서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임진, 쫙 보이죠. 그리고, 어, 요게, 하여간, 여기 보면은 뭐 옛날에 유명한 정치인들 막 되게 많이 왔던 그런데, 정치인들 여기 왜 오는지 알 것 같아. 가보면은 되게 신선농담 따먹기 하기 딱 좋은 그런 분위기예요. 뭐 장어 먹으면서. 그리고 좀 황복, 요즘에 또 황복철이라고 나한테 막 키로에 얼마였지? 이십만 원인가? 이십, 보고 참복 말고, 원래 임진강 쪽이 황복이 원래 특산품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먹어보진 않았는데 황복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 주에 한번 다시 가서 한번 황복 한번 먹어봐야 되나? 안 그래도 그 생각도 하고 왔었는데. 황복도 막 엄청나게 막 수조에 황복이 어마어마하게 있더라고요. 어, 저는 참복만 진짜 최고로 치는데 황복도 그렇게 좀 땡기긴 하더라고. 아, 그거요, 그래. 어. 아, 여기 뭐 노태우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도 왔었고, 천공도 요즘엔 천공도 와 있더라, 야, 씨. <laughs> 천공. 유명한 정치인들 되게 많이 오고 그런. 근데 경치가 너무 좋고, 거기서 보면은 날이 마, 맑은 날은 북한산도 보여요. 아, 아 북한산인가? 아, 북한산 맞지, 북한산. 예. 거기서 보니까 북한산 이렇게 봉우리도 보이더라고. 그날도. 제가 여기 이제 자주 가는 데라서, 그날, 어제, 요번 주 일요일 날도 갔는데, 북한산 보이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쪽에 가다 보면은 이제 그, 경치가 되게 좋아요, 거기가. 그리고, 어, 그 뭐지, 한강하고 임진강 만나면서 하구가 이렇게, 거기에 이제 우리 통일전망대도 있는데, 거기 통일전망대도 가보시면은 괜찮죠. 거기 북한, 바로 건너편이 북한이에요. 그래서 바로 북한도 바로 보이고, 예. 뭐 가보신 분들 많겠지만, 하여간. 그리고 올 때는 해질녘에 오면은 그쪽 라인이 임진강보다 한강 하구 그쪽이 진짜 멋있어. 아, 진짜 멋있는데, 저는 올 때는 그리로 오진 않았어요. 갈 때만 지금 안내드린 겁니다. 오늘 요번에 좀 특이하게 갔다 와가지고. 그리고 거기 장어가 특대가 확실히 맛있어. 특대가 일 인분에 오만 원인가? 근데 그 고추장도 있고, 어, 간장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소금구이도 있는데, 저 세 명이서 갔거든요. 저희 부모님 두 분하고 저하고 셋이서 갔는데, 어, 저희 부모님, 저도 그렇고 고추장이 좀 맛있더라고요, 나는. 그리고 고추장 이, 두 개 하고, 어, 소금 하나, 이렇게. 저는 먹고 왔습니다, 이번에. 뭐 노릇노릇하게 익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해가지고, 요번에는 좀 길을 어떻게 갔냐면은, 거의 거쳐가지고, 연천. 네, 연천 지나고, 이래가지고 철원까지. 네, 그렇게 드라이브를 했습니다. 저도 처음 가봤어요, 그쪽 길은. 어, 전곡리 유전 있잖아, 옛날에. 구석기인가 신석기 유전 뭐 옛날에 나왔던. 거기 지역도 지나가면서 백마고지까지, 백마고지역. 이건 실제로 지금도 다니는, 그거, 저기, 신촌까지 가는 여기, 그 기차예요. 백마고지역. 보면, 사진에 보면 백마고지역 있을 거야. 거기로 가가지고 백마고지역도 구경도 좀 하고 사진도 찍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 철원하면 저 백마고지가 참 인상 깊더라고요. 저번에도 한번 겨울철쯤에 한번 갔었고, 요번에 또 다시 갔는데, 아, 백마고지는 참 가면 숙연해지는데요. 예. 왜? 주사 있어? 아, 갈게, 갈게. 백마고지 그 전투 기점 거기도 가보고, 여기가 육이오 때 정말로 유명한, 우리 옛날에 영화 보면은 장동건이었나? 나도 그 고지전인가 뭐 했던 거 있잖아. 원빈인가 뭐 나와가지고. 그게 모티브가 여기 전투를 배경으로 해서 찍은 건데, 어, 인상 깊었습니다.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많이 하고 왔어요. 어, 그 사진 보여주는 데가 백마고지야, 거기가. 예. 백마고지가 왜 된 거냐면은 하도 포탄을 많이 써가지고 나무가 다 없어진 거예요. 그냥 하얗게 그냥 보여가지고 백마고지라고. 말이 이렇게 누워있는 백마처럼 보인다고 해가지고 백마고지. 지금 이제 나무가 잔뜩 자라있죠. 예. 근데 그 안에 다 벙커예요. 그 안에 전부 다 벙커고, 어, 그렇게 돼 있지. 그리고 거기 거쳐가지고 철원하면 또 이제 한탄강. 예, 한탄강 다 붙어 있으니까. 한탄강에 있는 그 무슨 은하수 다리인가? 예, 거기, 거기도 제가 여러 번 갔던 데인데, 거기, 거기 풍경이에요, 한탄강. 겨울철에 가시면 특히 또 멋있어요. 거기 그, 이렇게 길 건너갈 수 있게. 저는 여기 한탄강을 가보면은 약간 우리나라의 조그만 그랜드 캐니언 느낌 나. 구조가 비슷해, 원리가. 그러니까 보통 강이면은 평지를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데 걔는 푹 파여 있잖아요. 예, 그랜드 캐니언도 그런 식으로 생긴 건데 얘는 좀 그런 느낌 납니다. 저는 미국엔 가보진 않았어요. 예. 미국 가본 데는 괌밖에 없어. 괌 사이판밖에. <laughs> 아이고, 그렇습니다. 음. 여행 물어보셔가지고, 그래서 거기 가면 이제 은하수 카페라고, 거기 카페가 꽤 경치가 좋거든요. 경치 구경도 하고 한탄강도 좀 보고 그렇게 드라이브 해가지고 한번 올 때는 요즘에 이제 포천하고 이제 서울 고속도로, 원래 그게 이제 그 세종까지 연결되는 건데 고속도로 타고 오시면 금방 와요. 뭐 약간 그렇습니다. 그렇게 드라이브 코스 한번 갔다 왔네요. 자, 좀 이따 다시 할게요. 주사 좀 하고 와야 되니까. 네, 또 그 사이에 또 울세라 컨펌도 하나 하고 오고 바빴습니다. 하여간 뭐 거기가 좋아요. 예. 한탄강가 좋지 뭐. 예, 요번에 근데 파주 거쳐가지고 파주 연천 해가지고 예, 좀 갔다 왔는데 재미가 있었습니다. 맞아? 어.
그다음 또 뭔 얘기하지? 그래도 주식 얘기 좀 해야 되지 않나? 어제 나이키 조금 떨어졌죠? 어, 오늘 또 봐야지 뭐. 아, 어떻게 되려나? 아, 언제 칠십 달러 언제 볼까요? 어, 오늘 보니까 뭐 나이키 뭐 기술 부문 일부 일자리 감축, 외부로 외주 준다고 하는데, 어, 비용 정리하려고 하는 것 같네. 어, 아마 나이키 앱 뭐 이런 거 그거 관리되는데 비용 줄이려고 아마 작업을 하는 것 같고. 어떻게 될까? 진짜 궁금하다. 유월 이십오일 날 진짜 실적 발표 너무 궁금해. 그죠? 예. 뭐 화이자는 찔끔 올랐는데, 화이자 뭐 요즘에 그, 그 때문에 코로나 다시 뭐 중국에서 뭐 재확산하네 어째가지고 뭐 그런 것 같은데. 모더나는 많이 올랐던데 화이자는 뭐 거의 오른 것도 없고. 에이, 재미가 없네. 맞지? 음, 그렇습니다. 에... 테슬라도 찔끔 떨어져요. 테슬라는 그냥 제가 보는 view는 이제 조정받을 때 됐어요. 아, 그렇습니다. 근데 제 말이 꼭 맞으라는 법은 없는 거니까 각자 알아서 하세요. 예. 테슬라는 하여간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근데 여태까지 제가 봤던 걸로는 하여간 이 녀석 꼭 이렇게 하다가 또 조정받고 맨날 그러더라고. 발표하기 하여간 전부터 떨어져, 이 녀석은. 음, 그랬었어. 여하튼 그렇습니다. 하여간 어떻게 흘러가려는지 원. 나이키가 아, 유월 이십오일 날이 관건이긴 한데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다. 아, 다른 분들도 나이키, 제가 요번 주 토요일 날로 또 가볼 거거든요. 월드 타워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세일이 끝났으니까 이제 진짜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면 좀 알겠지. 그지? 음, 어떻게 될까? 궁금하죠, 여러분. 여러분들 좀 많이 올려주세요. 매장 어떤지. 아. 제가 봐서는 요즘에 나이키 새로운 거 신발 신는 사람도 꽤 보이긴 하던데 어떻게 되나 모르겠다. 여기까지 할까요, 오전에?
러시아라 성공했습니다.
음. 네.